출발.
출발합니다.
신분증 네, 앞으로 쭉 가시면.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십 킬로미터 K 필수 장비 좀 보여주세요. 이팔.
레이스팩 받았어요. 이건 타포린 백 같은 걸 하나 줬고요. 살로몬 모자. 이건 컴프레스포트 헤어밴드 같은데요. 헤어밴드. 음, 대번호 감자칩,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 apple cider vinegar래요. 아, 꿀. 어, 그리고 타투. 아, 오늘 코리아 오십 케이 아, 이십 킬로미터, 이십 케이 도전 하러 왔습니다. 아, 지금 시작까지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아, 또 살짝 워밍업으로 여기 대회장 주변 아, 조깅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출발지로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저기 출발하는 아치가 보여요. 저 멀리 보이네요.
잘 갔다 와.
삼 점 삼 킬로미터 왔는데 아, 밑에 마을로 내려왔네요. 안녕하세요. 아, 아직 아, 아, 삼 점 오 갔는데 아, 아, 이십 킬로미터 남았다. 아, 역시 trail run이라서 계속 오르막입니다. 역시 계속 오르막. 아, 자신과의 싸움이다 진짜로. 아, 드디어 오 킬로미터. 아, 삼십팔 분 걸렸습니다. 아, 이제 사 킬로미터만 가면 십 피, 십 피. 아, 좀 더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콜라 맛. 쓰레기는, 쓰레기는 포켓에 넣습니다. 요즘 러닝 붐이라고 해서 어, 에너지 젤들을 많이 먹는데 어, 이렇게 뛸 수 있는 곳 여기저기 에너지젤 껍데기가 막 버려져 있는 게 보니까 참 같이 뛰는 사람으로서 좀 창피하더라고요. 아, 꼭 다 먹은 쓰레기는 집으로. 우와, 고향의 냄새가 나네요. 아, 저 앞에 우사가 있어. 아, 아, 칠 점 육 킬로미터 오십오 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그냥 이거 로드 마라톤인데? 와, 내리막에서 가서 받아서 이럴 때 다리 풀리면 다치죠. 아, 네. 와, 와, 저기 씨피가 보입니다. 와, 첫 번째 씨피 드디어 왔습니다. 팔 점 오 킬로미터. 감사합니다. 갑니다. 또 이제 삼분의 일 왔습니다. 씨피 원 지났으니까. 와, 역시 두 번째 대회도 와 밖에 안 나오네요. 와 밖에. 보세요. 씨피 끝나자마자 오르막.
아, uphill 훈련 빡세게 하네. 아, 십일 킬로미터. 아, 아, 내가 지난 한 주간 감기가 걸렸는데, 아, 약을 먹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회복이 됐습니다. 아, 아, 지금까지는 괜찮았는데, 아, 아, 콧물이 끝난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네. 아, 아, 코감기였거든요. 아, 그래도 이겨내고, 아, 까지 완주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trail running 대회지만 trail running은 오르막이다. 오르막이다가 정답인 것 같아요. 아, 끝도 없는 오르막. 아, 아, 그래서 올라가겠습니다. 십이 점 사, 한 시간 이십칠 분. 이제 두 번째 씨피까지 오르막이 아주 아주 미쳤습니다. 아, 날씨는 진짜 좋다. 이제 숲속도 완전히 초록초록하네요. 와, 아, 씨피가 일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 아, 근데 계속 오르막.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꼬린까지. 아, 씨피까지 칠백 미터. 화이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오백 미터. 씨피까지 오백 미터. 아, 너무 먼 거리다. 아, 트레일 오백 미터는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거리입니다. 오, 저 앞에 씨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ll, alright. Fellas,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발바닥에 물집이 잡힐라 그래. 십삼 킬로미터. 와, 와. 약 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제 진짜. 와. 제 앞에 또 아무도 없습니다. 짧게 드는 착각. 선두권 아닌가? <laughs> 하지만 이미 선두권은 어, 보이지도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어, 어, 중위권, 선두 중위권 쪽의 앞쪽이라고 생각합니다. 꼴등은 아니니까. 아, 아, 지난번에도 이 정도 거리쯤에서 다리가 털렸는데. 음, 자, 집중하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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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첫 번째 씨피. 네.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근데 로드로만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왔던 그 길이라서. 씨피투에서 음료를 너무 많이 마셨나? 배가 아프네. 아, 그냥 도로인데 뛸 수가 없네. 아, 다음 훈련 때는 진짜 진짜 오르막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앞에 두 분이 나를 따라잡더니 아, 차이가 많이 나졌습니다. 아, 나는 내 페이스대로. 아, 십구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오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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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더 하면 아, 세 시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갈 수 있을까요? 아, 아, 진짜 다리가 진짜 무겁습니다. 이제 아, 안 나가, 안 나가. 아, 아, 다리 풀리면 안 돼. 아, 다리 풀리면 안 돼. 와. 아, 아, 약 사 킬로미터. 아, 맞네. 와, 드디어 이십 킬로미터. 아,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역시 마지막까지 오르막. 아, 끝없는 오르막. 아, 마지막이라 그냥 걷는 오르막조차도, 아니 오르막을 걷는 것조차도 너무 힘드네요. 이게 마지막, 마지막 오르막일 것 같은데. 아, 진짜 삼 킬로미터 남았다. 아, 이십일 킬로미터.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계속 말썽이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버텨라 다리야. 아, 와, 이십이 킬로미터. 아, 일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아, 오르막 있네? 이 마지막 오르막. 도저히 아, 걷는 것도 힘들다. 아. 다 왔다, 다 왔다.
산책 종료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그래도 목표 한 세 시간 안에 들어왔네요. 와.